이번 강의는 음, 입냄새를 어, 줄이고 그리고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입냄새가 뭐 크게 이제 두 가지일 거예요. 잇몸이 이제 염증이 있든지 잇몸이 상해가지고 그거로 인해서 냄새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치아 쪽에 관계된 풍치라든지 안쪽에 염증이죠. 똑같죠. 잇몸인데 겉과 잇몸 속 안에서 있던 염증으로 인해서 이렇게 입냄새가 날 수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입에서 문제가 아니라 원래 이렇게 가스가 올라오면서 트름도 아닌데 항상 이렇게 나쁜 가스가 입에서 올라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속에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소화가 안 된다든지 뭔가 문제로 인해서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게 있는데요. 어, 쉽게 일단은 없애는 방법은 제가요, 한 가지는 소금이거든요. 일단은 그러니까 소금물을 예, 항상 뭐 죽염이 있으면 죽염을 하시고요. 근데 죽염도 이 앞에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비싸지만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용융소금이고 좀 구워가지고 깨끗한 소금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소금물로 입을 머금고 있든지 항상 잇몸에 문제가 있으면요. 그러면은 잇몸 질환이나 염은 염으로 없앤다고요. 염은 염으로 없앤다고 옛날 말이 있듯이 염증은 입에 소금물을 머금고 있으면요, 풍치라든지 여러가지 질환, 그 냄새가 날 수 있는 조건을 다 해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소금이 있으면 상하지가 않잖아요. 썩지가 않아요. 항상. 그래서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뱃속에 있는 음식물이 이렇게 뭔가가 냄새가 올라오는 경우도요. 혹시 음식을 소금에다가 다, 담그면요, 썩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음식을 먹었는데 위에서 뭔가가 썩는다는 거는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거는 짜게 드시지 않아서 그런 거죠. 그랬을 때 소금물을 먹든지, 어, 제 오행에서 나오는 거 보면 이렇게 죽염처럼 크리스탈정이라고 환으로 된 제품들이 있어요. 조금같이. 그런 거를 사탕처럼 누가 이렇게 빨아먹고 있으면요, 평소에 잇몸, 입냄새가 나는 사람이든 속에 냄새가 나는 사람이든 그거를 수시로 빨아먹고 있으면 입냄새가 바로 안 납니다. 그러니까 바로 입냄새를 완화시키는 방법은요, 소금, 짠 거를 수시로 항상 먹어줘서 내 속에서 소금기가 많게 하든지 잇몸에도 소금을 많이 해서 잇몸에 염증이나 이렇게 부패되는 거를, 또 소금이 있으면 균이 더 이상 활동을 하지 않거든요. 염증이 진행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어, 빠른 방법은 소금이고요. 그래서 소금으로 치유를 하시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잇몸 질환은 소금을 하시면 바로 치유가 되는데요. 소화가 안 되는 부분은 이제 소화를 잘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화가, 소화불량에 대해서 아마 이야기를 했을 건데, 음, 간장이 나쁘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즙이라든지 이렇게 위산이라 담즙 분비가 안 되고 소화 운동이 안 돼가지고 근육 운동이, 그 다음에 신장이 약해서 자체 기운이 이렇게 소화력이 약해지든지, 그 다음에 심포삼초를 해가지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장이 갑자기 운동이 약해지는 경우죠. 예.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소화불량을 해결하려면 소금물을 항상 먹어서 일단 냄새를 없애주면서요, 소화가 잘 되게 하는 방법을 하십시오. 그거는 어, 이전 동영상을 보시면 아마 그 소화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찍어놓은 게 있습니다.